영부터 사까지 정의된 함수의 최대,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라 그랬어. 일단 f의 일부터 우리가 구하면 일 넣으면은 구 곱하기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마이너스 일은 이 이렇게. 최대 최소는 하나씩 집어넣으면 되지. 영 집어넣으면은 어, 삼분의 일이 영 제곱 일이니까 구 빼기 일은 팔, 영 집어넣으면 팔, 팔, 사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일의 네 제곱. 그래서 삼의 네 제곱분의 일 곱하기 구인데 구가 삼의 제곱이잖아. 그러면은 사에서 이 빼니까 삼의 제곱분의 일, 즉 구분의 일이지. 여기서 빼기 일이니까 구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구분의 구면은 마이너스 구분의 팔 되고, 어, 영일 때 아까 팔 나왔었고 얘가 최소값이고 얘가 최대값이지. 계산해 주면은 십 마이너스 구분의 팔인데 어, 십은 구분의 구십 마이너스 구분의 팔이니까 얘가 구분의 어, 팔십이 이렇게. 논술 일 번. 두 번째 것, 음, 일 사분면에 각이 있는데 이 세타가 있어. 여기 세타가 있는데 삼 세타하고 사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 똑같아. 그러면은 아, 동경이 똑같은 게 아닌 거야. 삼 세타와 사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 y축 대칭이다. 얘가 y축이 있고 여기 삼 세타는 얘고 사 세타가 얘다. y축 대칭이다. 이 각도가 이렇게 같다는 얘기지. 사 세타 이렇게. 그러면은 자, 얘하고 얘가 또 같아야지, 그치? 그러면은 자, 요만큼에서 사 세타 간 거에서 삼 세타 간 걸 더해주면은 어, 백팔십 도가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사 세타 더하기 삼 세타를 해주니까 얘가 백팔십 도다. 파이가 된다. 이런 얘기지. 그러면은 이 파이가 몇 바퀴 도는지 모르니까 이엔 파이 몇 바퀴 돌고 어, 백팔십 도 차, 차이가 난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칠 세타가 얘다. 그러면은 세타가 얘니까 음, 여기다 칠십 곱해줘. 칠십 곱하면은 영보다 크고 칠 세타는 이분의 칠 파이 이렇게 쓰고 칠 세타 대신에 얘를 쓰자. 그러면 이엔 파이 플러스 파이 이분의 칠 파이 영 이렇게. 그럼 이제 어, n 값을 내가 구하고 싶단 말이에. 몇 바퀴 돌았는지. 그러면은 얘가 음, 이, 삼은 육, 삼과 이분의 일 파이니까 얘가 n이 일일 때 가능하지. 일이면 삼 파이가 되니까 n이 영일 때도 가능하지. 그치? 영일 때도 파이니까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일 때는 사, 오 파이가 되니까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영하고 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지. 그러면은 n이 일이면은, 아, n이 영이면은, n이 영이면은 칠 세타는 파이가 되는 거고, n이 일이면은 칠 세타는 어, 삼 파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세타는 칠분의 파이도 될 수 있고 세타는 칠분의 삼 파이도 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어, 모든 세타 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칠분의 사 세타, 이렇게 얘가 정답이 되겠다. 마지막 문제 한번 보자. 실수 x와 영이 아닌 모든 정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킨대. 그러면 이의 x제곱을 우리가 t라 그러고 양수다. 그러면 사의 x제곱은 어, t의 제곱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자, 얘는 이의 x 플러스 n분의 팔이라는 것은 어, 이의 n분의 팔 곱하기 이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n분의 팔 제곱 t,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은 영. 자, 어, 실수 x고 n은 정수다. n은 정수인데 영이 아니래. 음, 만족시키도록 x와 n 값을 정할 때 이 값이 자연수가 되고 싶대. 자, 아까 여기 t라 그랬지? 그럼 t 플러스 t분의 일 마이너스 삼이 자연수래.
또 있어?
자연수.
생각을 하고 있냐?
그러면은 어,
서울아,
얘를 우리가 t씩 나눴을 때에
서율아. 아니 백팔십에서 그거 생각하면 되지.
t씩 나누면은 t 플러스 t분의 일은 영이고 얘가 넘어가야지.
그렇게 곰곰이 생각하고 있어.
넘어가면은 이 n분의 팔이 바로 이 값인 거지, 그치? 그래서 이의 n분의 팔 마이너스 삼이 얘가 자연수다 이런 얘기야. 자연수. 얘가 자연수가 나오려면은 이 n은 팔의 약수가 돼야 되잖아. n은 팔의 약수. n이 일이면은 이의 팔 제곱 빼기 삼이 자연수가 나오겠지. 일 가능하고, 이면은 팔의 약수 일, 이, 사, 팔인데 일 되고, 이 나오면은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이 되지. 사면은 어 이의 제곱 사 빼기 삼은 자연수 되고, 팔이면은 어 이 빼기 삼이니까 자연수가 안 나오잖아. 그래서 일, 이, 사가 답이지, n이. 그래서 어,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다 더해주면은 사, 오, 육, 칠. 그래 정답은 칠이야. 수고했어.